어서 와, 친구야. 오늘은 그 색택을 내는 데 있어서 그 해를 그 가로막는 잎이 있는데 그 잎을 좀 오늘 따보도록 하자고. 이게 올해 일기가 참 비가 많았던 해인데 비 많았던 해에 비해서 그래도 과일이 이렇게 잎달 정도까지 오게 된 거에 대해서 먼저 하늘에 감사를 하고 잎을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자고. 지금 요런 상태는 뭐 거의 뭐 망깔이 난 상태이기 때문에 요런 건 뭐 건드릴 필요가 없지. 여긴 오히려 약간 화상을 입었네, 이렇게. 이런 경우는 이제 과일을 좀 돌려주면서 알 돌리기를 하면서 주변에 이제 햇볕을 차단하는 잎만 따는 걸로 진행을 하도록 하자고. 비교적 알도 깨끗하고 과학 크기도 어느 정도는 받쳐주는 것 같아. 이제 이렇게 진행하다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기형과라든지 뭐 충을 먹고 있다든지 하면은 그런 건 따내면서 작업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요 잎을 잘 따는 그 상태는 가리고 있는 그 잎을 이렇게 따는 순간에 거기가 이제 말하자면 흰색이 드러나는 <clears throat> 요런 상태지, 요런 상태. 이건 이제 한 장을 땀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됐는데, 결국 이제 잎이 깔도 내고 맛도 내고 크기도 키우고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과한 잎소질을 하면은 안 된다고.
이런 상태지. 그래서 결국은 이제 과일 농사는 난 잎농사라고 보기 때문에 잎과 관련돼 가지고는 항상 그 잎을 소중히 생각하는 그런 마음 자세가 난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이제 어떤 과원에 가보면 막 무리하게 막 잎을 막 그 훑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지양해야 돼. 결국 잎이 이제 공장이기 때문에 잎 공장을 다 제거를 해놓고 알이 크길 바란다든지 뭐 깔이 들길 바라면은 그건 안 되지. 이제 이런 경우는 알 돌리기를 이렇게 해주면 훨씬 효과적으로 이제 착색이 되겠지. 아이고, 어저께 난 바쁘긴 하지만 하여간 그 조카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 인천의 그 뭐야 송도 신도시 거기를 다녀왔는데 그 전통 그 뭐야 혼례식으로다가 이제 혼례를 올렸는데 아유 보기 좋더라고. 이런 정도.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유튜브에 올리려고 봤더니 그 거기서 뭐 공연도 있고 뭐 저 혼례식장에 이제 무슨 저작권이 될 만한 게 적용이 된 것 같아. 그 뭐 저작권 침해라고 뜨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형님하고 이제 당사자들한테 공개를 하고 전에 지금 비공개 상태로 올려놓은 거.
아빠 삼촌 어딨어?
어?
엄마 어디 계시?
어.
네, 안녕히 주무셨.
어. 어저께 어떻게 많이 팔았나?
아, 어제는 좀 한가했어요.
아, 그래요?
요즘 아들이 와가지고 지금 그 잎 따는 거를 도와주고 있는데 그 처음 하는 적인데도 잘하더라고. <laughs> 요렇게 액화, 이렇게 액화 크지 않는 거예요. 이거는 따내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그럼 저 위에를 한번 사다리를 놔보도록 하자고. <clears throat> 이런 게 이제 모엽인데, 이 모엽 한두 장 때문에 깔이 덜 나는 경우가 다반사지. 아, 어저께는 다들 모처럼 만에 만나가지고 반갑긴 한데, 뭐 다들 뭐 일들이 바쁘니까 긴 얘기도 못하고. 그 어저께 그 저기 사촌 큰 누님 큰딸 지인이라고 그 송도 신도시에 이제 아주 참 좋은 집에 살더구만. 그래서 그 지인이 조카네 집에 잠깐 들려서 차도 한잔하고 그러고 왔는데, 아이고, 어저께 집에 도착하니까 뭐 11시? 11시가 약간 넘더라고. 11시 10분인지.
이파리 따는 게 늦어가지고 지금. 6시 반에 온다는 일부는 이제 왔다가 이게 지금 9시 그지? 여보세요?
이제 이파리를 얼른 따야 이제 은박지도 깔고 같이 정리를 하니까 오늘은 이제 짧지만 여기까지 영상을 올리는 걸로 하자고.
우리 12일 날.